여러분은 어떻게 하면은 무림의 고수가 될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laughs> 무협 영화들을 보면은 이제 주인공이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이제 소림사 같은 데에 들어가죠. 그래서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부님이 뭐라고 해요? 가서 5년 동안 물 길러라, 5년 동안 나무 패라, 5년 동안 설거지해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그 허드렛 일을 하고 나면은 사부님이 이제 된 것 같군 해서 이제 하나씩 가르쳐 주게 돼가지고 이제 무림의 고수로 등극하게 되는 것이죠. 비밀 조직으로 운영되는 종교나 이제 정치 활동 단체들도 이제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 단체, 국정원, CIA 등 이런 비밀 단체들의 수장들은 이제 멤버들한테 할 일들을 시키는데 조직에 정말로 충성하는 사람들에게만 그러한 고급 정보를 풀어주고 승진을 시켜줍니다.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도 이제 비밀 종교, mystery religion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수학자로서 더 유명한 피타고라스 역시 이런 비밀 종교의 어떤 교주였는데 세상 모든 것은 숫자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숫자를 숭배하는 그런 종교를 믿었습니다. 그 밖에 그리스에서는 이제 오르페우스 종교, 디오니소스 종교 등 소수 엘리트 집단에 의해 운영되는 그런 비밀 종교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이러한 비밀 종교들의 사역과 비교합니다. 6절에 등장하는 이제 온전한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당시 비밀 종교의 리더들에게 사용되던 단어로서 더 완전하고 성숙한 지식을 가진 사람을 뜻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3장 1절에서는 너희가 어린 아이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거는 또 종교에서 비전 종교에서의 초신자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지요. 바울이 전했던 지혜의 말씀은 7절에 따르면은 오직 은밀한 가운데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얘기되고 있고, 또 10절에서는 그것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러한 비밀스러운 지혜가 오직 성령을 통해서 알려진다라고 말씀하며 이것은 사람의 지혜가 작동하는 방식과 완전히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알려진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선 지난 시간 다루었던 본문에서 성령님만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말은 곧 십자가 복음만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뜻과 같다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2장 2절과 2장 4절을 좀 비교해서 보시면요. 이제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2장 4절에서는 이것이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지요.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어떠한 방식으로 성령님을 통해서 알려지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요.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예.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죠. 특히나 이제 서양 그 사상에서는 그 철학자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얘기를 할 때에 세상 모든 거를 다 의심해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가령 여기 물병이 있는데 이 물병을 볼 때에 이게 진짜로 존재하는 물병인지 꿈속에서 내가 보고 경험하고 있는 물병인지 둘 다 의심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둘 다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사물들도 진짜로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헷갈린다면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더 알기, 파악하기 어려운 것이겠습니까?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통해서라든지 사람의 표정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할 것이라고 추측을 할 수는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것도 의심스러운데 그 눈에 보이는 것 이면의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람의 마음은 자기밖에 모른다. 그 안에 있는 영밖에 모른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하나님도 영이 있으신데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누구겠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하는 얘기죠. 12절을 또 보시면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 바울이 우리라고 부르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곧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성령을 받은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고린도 전서 12장 3절에서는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신 것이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6절을 보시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 어떻게 그린라이트가 뭔지 아시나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그 그린라이트를 잘 들어오는 걸 잘 봐야지 그 이성 친구를 잘 사귈 수가 있겠죠. 이제 이성 친구가 나를 좋아한다라고 보내는 그런 사인이 그린라이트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요. 초록불이니까 직진하면 된다. <laughs> 예, 저는 저 아내를 만났을 때 금요 기도회 때 제가 찬양 인도를 하고 있었고, 아내는 그때 그 찬양 인도 반주 대타로 마침 들어왔었습니다. 제가 그 서울에서 어떤 중등부 사역을 하고 있었을 때 금요 기도회를 마치고 나서 이제 교회가 좀 언덕이 있어서 언덕을 터덜터덜 내려오고 있는데 그 언덕 밑에 장인어른께서 차를 주차해 놓고 계셨고 조수석에는 제 아내 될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내려오는 저를 보더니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데 창문을 굳이 내리고 굳이 창문 밖으로 손을 내뻗어가지고 전사님 안녕히 가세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린라이트다 생각해가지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이게 기호, 신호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그 정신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접근 권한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아는 모든 지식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야 하는 단 하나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예수 십자가, 그리고 그 안에서 표현된 기호로 표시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십자가가 왜 사랑인가요? 당연히 사랑이죠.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당연히 사랑인데, 왜냐하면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을 위하여, 특별히 우리 인간들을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랑이고 이것이 그린 라이트인데요. 근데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들었을 때에 아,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이 느껴지는 사람은 기적인 거죠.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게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런데 반면에 예수 십자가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고개를 휙 돌려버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것이죠. 성령 하나님의 그런 역할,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것, 복음을 복음으로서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나아가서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알려진다라고 하는 것은 오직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사람의 지혜로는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하고 있고, 또 8절에서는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세계 각국의 정보기관의 지식 수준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정보력이 높은 단체 혹은 기관이 이제 삼성 미래전략실이라고 하죠. 또 국정원이라든지 CIA라든지 얼마나 이 비밀 이 정보기관들의 정보력이 높겠습니까? 만약에 예수님께서 오늘날 이 시대에 태어나셨더라면은 아마 이제 그 정보기관들에게 첩보가 들어갔겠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이 곧 십자가에 달려 죽을 예정이다 라고 했을 때에 그러면은 CIA라든지 이제 국정원이라든지 러시아의 KGB인가요? 거기서 가만히 냅둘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가만히 냅둘까요? 만약에 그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은 그렇게 냅두지 않았을 것이죠. 마찬가지로 로마 당시 제국에서 또 마찬가지로 뛰어난 석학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주 높은 수준의 정보력을 가진 정보기관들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다니시며 자기가 메시아라고 선포하고 가르치고 계시는 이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그러한 위험에 있다라는 첩보가 분명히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통치자들 중에 그 어떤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지 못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복음을 어리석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얘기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육신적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나에게 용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도 나 자신의 힘으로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나에게 은혜, 용서 이런 것들은 아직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성령을 통해서 구원이 전달될 수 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신비 종교의 구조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신비 종교에서는 나의 노력과 수행을 통해서 고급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평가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오직 소수의 사람들만이 소위 깊은 것들의 신비에 접근할 수 있게 되지요.
그런데 이것은 생각해 보시면 아주 행위 구원론적이며 아주 엘리트주의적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행위와 노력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구원이 선물로 주어진다라는 것을 뜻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하나님의 깊은 것에 대한 지식이 접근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 이어서 오늘 교독문에서 읽은 것과 같이 선지자 이사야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마지막 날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더 이상 너는 여호와를 알라라고 얘기하지 않을 때가 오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값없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하여 사람들의 판단을 만족시킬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십자가의 은혜는 죄인을 의롭다라고 판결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판단으로부터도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가장 중요한, 가장 궁극적인 하나님의 판결로부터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이 판결만이 우리의 정체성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러므로 더 나아가서 신자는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되는데요. 이것은 세상 모든 일들을 세상의 지혜대로 판단할 수 있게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일이 영적인 것인지, 어떠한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진전시키는 것이며 사람들을 복음으로 이끄는 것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판단력이 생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정리하자면은 모든 믿는 사람들은 정죄의 판단으로부터 자유롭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판단을 누구든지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복음의 사역자들은 우리에게 무슨 자격증을 주고 시험을 쳐서 승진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감독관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보냄받은 일꾼이다, 종이다, 섬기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3장 5절을 보시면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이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여기서 우리는요, 영성의 함량이 무엇인지, 영성 있는 사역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 내에서도 신비 종교와 같은 방식으로 영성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일들이 목회자들에 의해 주도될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는 대학 청년부 시절에 찬양 인도를 할 때 늘 비교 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저 찬양 인도자에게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니까 저 사람을 잘 따라해봐 라고 저의 멘토들은 코칭을 해줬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찬양이 도대체 뭔가요? 아신 분 계신가요? 그런 찬양 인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서 제가 해본 게, 정말 일주일 동안 죄 안 짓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정말 말씀을 열심히 읽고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기를 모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특별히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이 회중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정말 열심히 기도했어요. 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때그때 다르더라고요. <laughs> 도대체 뭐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찬양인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회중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떤 찬양이 기름 부으심이 있는 찬양입니까? 어떠한 설교, 어떠한 기도회가 기름 부으심이 있는 그러한 모임입니까? 마음에 어떤 감동이 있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고 눈물이 흘려지는 그런 찬양, 그런 예배, 아마도 높은 확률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찬양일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찬양 인도자가 좀 버벅거린다든지 음을 틀린다든지 음이탈을 낸다든지 혹은 싱어나 악기팀에서 방송사고급의 실수를 낸다든지 해서 예배에 방해가 되면요, 그 예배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없는 예배입니까? 속으로 저 연습 안 한 사람들 때문에 예배 망쳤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이러한 사고방식들은 다 육신의 사고방식입니다. 행위 구원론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아주 소수의 찬양 인도자들, 아주 소수의 찬양팀들만 영광을 받는 엘리트주의적인 사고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성령님의 자유, 복음이 주는 메시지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인도자에게 달려있고 그 인도자를 관리하는 경영진에게 달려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설교를 하면 할수록 아리송해지는 게, 저 자신이 만족할 만한 설교를 하고 나면은 성도님들이 갸우뚱하시고, 저 자신이 갸우뚱한 설교를 했을 때 성도님들이 좋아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좋은 설교, 좋은 예배, 좋은 기도회 인도의 표시가 이제 성도를 몇 명이나 울렸는지가 된다면은 그것은 무슨 땅 따먹기 하는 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자유롭게 운행하시는 능력으로 때로는 우리에게 슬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도 하고 정말 통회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도 하는데, 또 때로는 잠잠하게, 때로는 기뻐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누구를 얼마나 울렸는지 이런 것이 이제 사역자의 어떤 업적 치하, 자랑거리가 되기 시작하면은 그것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돌리는 거가 되겠지요. 사도 바울은 무슨 깊은 영성을 찾는 듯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깊은 것에 통달하고자 하느냐? 너희가 진짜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 진짜 영성이 무엇인지 알려주겠노라. 진짜 영성은 십자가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복음이 주는 자유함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며 그리하여 사람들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울 줄 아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상황 가운데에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는 것을 뜻한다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날이 갈수록 영성이 깊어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날이 갈수록 영성이 깊어지는 사역을 해야 합니다. 내 자신이 영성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요, 행위 구원론적으로 우리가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내가 목숨 걸지 않는다라는 것을 뜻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오직 죄인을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나에게, 나 자신에게 더욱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며 나 자신의 능력과 지혜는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음을 깨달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부족한 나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항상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아가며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가 어떠한 것인지 깨달아가는 것이 영성이 깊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아가서 영성의 사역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 사역, 십자가 사역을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영적인 것을 무슨 신비인 양 마냥 감추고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사람들을 더욱더 잘 조종하게 되며 교묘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억압하여서 결국에는 그 끝에 내가 영광 받는 그것이 아니라 나나 회중이나 모두 똑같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보혈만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을 더욱더 명명백백히 드러내는 것. 내가 먼저 교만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남들도 그 교만의 자리로 나아가지 말라라고 타이를 줄 아는 것. 성령 하나님께서는 소수 엘리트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공짜로 주어지는 선물이다 라는 이 사실을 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성의 사역이 아니겠습니까? 좋은 찬양, 좋은 설교, 좋은 교회 봉사라고 하는 것은 오직 예수 십자가 사랑만을 드높이고 우리 자신은 철저히 낮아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스타워즈 시리즈, 요즘도 디즈니에서 조금씩 시리즈가 풀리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나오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포스라고 하는 것은 돌을 던지는 것에 달려있지 않다. 포스는 누구에게나 있다. 너와 내가 모두 가지고 있다. 이거를 잘 찾아봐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laughs> 쿵푸 팬다의 중요한 주제도 마찬가지로 이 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엘리트들의 소유물이 아니라 너와 내가 모두 갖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요, 이게 참 웃기게 들리지만 세상 사람들도 영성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주려고 할진대 기독교인이 영성을 자기 안에 쌓아두고 자기의 영광을 이렇게 쌓아 나가며 그러한 방식으로 교회의 분열을 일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성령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날로 날로 깊이 깨달아가며 자유를 누리고 또 겸손하게 지체들을 잘 섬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값없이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몸된 지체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값없이 주신 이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고 영성의 사역이 증가하는 그러한 우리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